서비의 꿈, 손흥섭. 내게는 꿈이 있다. 맑은 개울물이 낀 양지바른 산자락에 여러 모양의 앙증맞은 집을 손수 짓고 싶다. 바로 보이는 곳엔 한옥을 짓고 좌로는 초가집, 돌집, 풀집을 짓고 우로는 나무집, 흙집, 땅굴집을 짓고 싶다. 울타리는 사철나무로 두르고 띄엄띄엄 유실수를 심어 계절의 맛을 보고 싶다. 집과 집 사이에는 덩쿨장미와 등나무로 연결하고 군데군데 으름과 다래와 포도나무도 심고 집 앞에는 자그마한 텃밭을 만들어 고추랑 상추랑 오이도 심어 따먹게 해야겠다. 울타리 한가운데에는 팔각정을 지어 사방팔방을 바라보게 하고 수시로 모은 나무 조각을 늘어놓아 기울이는 찻잔에 향의 깊이를 더하고 싶다. 나무숲 한편에는 야외 극장을 만들어 흘러간 유행가와 명화를 즐기도록 하고 주변에는 야생초를 초대하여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 꿈이 현실이 될 때 서비의 꿈은 이루어진다.